음, 이번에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일부터 백으로 되어 있는 카드나 타일 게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게임 규칙은 따로 링크를 해드릴 테니 그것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는 아, 이런 게임이 있구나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컴플레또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어, 원래는 나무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일부터 백까지 타일로 되어 있는 게임인데 이건 열일곱 개씩 나누어 가지고 다섯 개씩 추가로 가진 다음에 오름차순으로 먼저 자신의 숫자를 만드는 그런 게임이에요. 어, 컴플레또라는 게임입니다. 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 게임은 첸토라고 하는 게임이에요. 첸토는 음, 이탈리아어로 백을 뜻한다고 하는데, 첸토 요거는 열 장씩 나눠 가지고 열 장의 카드 중에서 어, 내 다음 사람의 카드를 뽑아서 이렇게 몇부터 몇 가지, 어, 이거는 바로 옆이네요. 몇부터 몇 가지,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음, 가졌다면 요 사이에 있는 숫자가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카드를 버려서 카드를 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파-, 카드를 받은 사람도 나중에 다른 사람이 카드를 이렇게 벌려놨을 때 그 사이에 있는 숫자를 버려가면서 카드를 줄여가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큰, 무엇보다 작은 이런 걸 지도할 때 유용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첸토라는 게임도 일부터 백으로 되어 있는 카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더 게임, 아주 유명한 협력 게임이지요. 어, 요거는, 어, 삼에서 오 인용까지는 여섯 장의 카드를 나누어 가지고요. 카드 게임 중에서 좀 드문 좀 협력 게임 중에 하나인데, 각자 가진 여섯 장의 카드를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으로 먼저 다 내려놓아서 이 카드를 최대한 많이 내려놓는 것이 목적인 게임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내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백에서 이까지 내림차순이죠. 그 다음에 여기 쪽은 일부터 구십구까지 오름차순으로 카드를 이렇게 내려놓아서 음, 최대한 자신들이 갖고 있는 카드를 줄여가는 협력 게임이죠. 더 게임이라는 카드도 일부터 백까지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더 마인드라고 하는 게임이 있는데요. 이것도 일부터 백까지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수리검 카드고요. 요거는 생명 카드라고 하고요. 요거는 레벨 카드. 일 레벨 때는 모두 한 장씩의 카드를 나누어 가집니다. 그래서 그걸 깨면은 이 라운드, 이 라운드 때는 두 장씩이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많이 카드를 가지고 하는 게임인데, 뭐 이거는 십 라운드까지 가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자, 그래서 만약 예를 들어 한 장, 야, 일 라운드다 라고 하면 각자 한 장씩 나누어 가지고요. 나누어 가지고 만약에 자신의 숫자가 제일 낮은 것 같다, 자신의 숫자가 제일 낮은 것 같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먼저 공개를 하는 거죠. 어, 자신의 카드가 제일 낮은 것 같다 라고 생각한 사람 먼저 내가 제일 낮은 것 같아 라고 딱 공개를 하죠. 어, 그 다음에 내가 낮은 것 같아 착. 아유, 그럼 망했네요. 자, 자, 그 다음 망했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눈치 싸움을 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제일 내가 제일 낮은 것 같다 라고 하면 삼십이 버리고 그 다음 사람, 그 다음 사람 이렇게 버리면 요 레벨 일 단계가 통과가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아주 간단한 게임인데 어, 아주 생각보다 좀 어려운 그런 게임이고요. 이렇게만 하면 게임을 맞출 수가 없으니까 이런 도움이 되는, 음, 카드가 있는데, 이건 수리검인데 요거는 같이 모든 플레이어들이 여기 수리검을, 수리검 카드를 사용하기로 합의를 봤다면 이 카드를 사용하고 자신이 가진 카드 중에서 가장 낮은 카드도 한 장씩을 공개해서 버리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요 레벨을, 음, 도전해서 깨는 그런, 어, 일종의 협력 게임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것도 협력 게임, 협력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일부터 백으로 되어 있는 게임들 몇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거 외에 또 다른 게임이 있으면 밑에 댓글이나 정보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